일본을 뒤흔든 엽기 살인 사건 탑 파이브. 오 위는 카와무라 여고생 유괴살인 사건. 평범한 고등학생을 납치한 뒤 집안에 감금하여 한 달 이상 폭행과 고문. 시신은 상자에 넣어 콘크리트로 봉인돼 발견됨. 사 위는 미야자키 츠토무 사건. 네 명의 여자아이를 납치해 살해하고 시신 일부를 가족에게 택배로 보내는 극단적 행각. 방 안에서는 수백 장의 아동 음란물과 시체 사진이 발견됨. 삼 위는 세타가야 일가족 살인사건. 도쿄 외곽의 주택가에서 사 인 가족이 모두 살해됨. 범인은 범행 후 냉장고에서 음식을 꺼내 먹고 컴퓨터를 켜고 사이트 서핑까지 함. 현재까지 미제로 남아있음. 이 위는 고베 연쇄 소년 살인사건. 가해자는 십사 세 중학생 사카키바라 세이토. 초등학생 두 명을 살해하고 한 명의 머리를 잘라 학교 정문에 두는 엽기 행각. 그리고 일 위는 코노시 마사미츠 사건입니다. 아홉 살 여자아이를 납치해 사십 일간 감금하고 시신을 전기톱으로 훼손 후 유기한 사건. 범인은 평범한 회사원이었고 집에는 학대 사진과 시신 일부가 남아있었음.